연수동 원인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연화사거리가 있다. 이 사거리 주변 문학산 남동쪽 산기슭에 자리 잡고 있는 동네가 부수지 마을이라고 불리는데 이 일대의 지형이 풍수지리적으로 연화부수형 즉 연꽃이 물에 떠있는 형세라고 해서 예로부터 불리어온 이름이다. 이 마을 북동쪽에는 까치섬이라는 곳이 있는데 실제로는 섬이 아니지만 옛날 바닷가였던 이곳에 밀물때가 되면 마치 물로 둘러싸인 섬처럼 보이기 때문에 가짜섬 또는 까치섬이라 불렸다는 곳이다. 이 섬의 중앙이 바로 연화부수형 땅으로 이곳에 인천 이씨의 중시조인 이허겸의 묘지가 있다. 이허겸의 집안은 통일신라 말기인 8에서 9세기부터 인천 땅에 살기 시작한 것으로 전해온다. 이전에는 그다지 융성하지 못했으나 부수지 마을의 조상들의 묘소를 쓰면서부터 크게 번창했다고 한다. 이허겸의 선조는 가야국 김수로왕의 둘째 아들이었는데 이 사람은 어머니의 성을 따라 허씨 성을 썼다고 한다. 그러다가 조상 중에 허기라는 사람이 당나라에 사신으로 갔다가 안록산의 난이 일어나 귀국하지 못하고 황제 현종을 따라 촉나라로 피신의 황제를 모셨는데 난이 평정되고 환도한 후 황제가 허기를 가상히 여겨 자기의 성인 이씨 성을 하사했다는 것이다. 당시 신라의 경덕왕은 이를 크게 기뻐하며 허기를 소성백에 봉하여 이때부터 그가 살고 있던 지금의 인천이 소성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됐다는 얘기다. 인천 이씨가 가장 흥성한 것은 고려 문종대부터 순종, 선종, 헌종, 숙종, 예종대를 거쳐 인종대에 이르는 80여 년간이다. 이들 7대의 임금을 거치는 동안 인천 이씨 가문은 왕가의 외양이거나 왕비의 내양이었기 때문에 인천까지도 7대 어향으로 불렸다. 인천 이씨는 권력이 계속 커지면서 결국은 왕권까지 넘보아 인종 4년 1126 이자겸의 난을 일으키는데 이 난이 실패하면서 이자겸과 그의 아내, 아들 모두 유배길에 오르고 그의 딸인 두 왕비도 폐비가 되어 내쫓겨 가문은 몰락의 길을 걷는다. 그러나 후대 공양왕 2년 1390 7대 어향이었던 곳이라 하여 다시 경원부로 승격된다. 인천 이씨 중시조 이허겸의 자취는 지금 인천 지하철 2호선 원인재역 옆에 복원되어 있는 그의 재실 원인재에 남아있다.